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오랜만에 영상에 전도사님 얼굴을 짠! 이렇게 <laughs> 얼굴을 맞대서 여러분과 인사를 나누는 것 같아요. 그쵸? 자, 오늘은요, 구약여행 십사 일 어, 데이 투 성경을 배워요 시간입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는 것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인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배우는 가운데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이 시대의 말씀의 사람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비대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대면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도와주셔서 이 시간 예배 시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능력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시는가, 어떠한 구원에 이르는 지혜와 지식을 주시는가, 우리 집중해서 함께 배워보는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먼저 질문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오늘 첫 번째 질문은 무엇이냐면, 성경은 왜 구약과 신약으로 나뉠까요? 하는 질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 동안에 성경을 알아요 라는 데이 원의 첫 번째 시간과 두 번째 시간 동안에 구약과 신약의 특성과 목적에 대해서, 성경의 전체적인 목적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부분에 함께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성경은 옛 언약, 옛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 구약과 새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 신약으로 두 가지로 나뉩니다. 맞지요? 옛 언약과 새 언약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옛 언약에는 바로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록이었죠. 신약에는요, 오신 메시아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의 기준점, 어떤 기준으로 나뉘게 되느냐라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음을 기준으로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지요. 그리고 너무나 놀랍게도 우리가 오늘은 몇 년도지요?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그리고 일월 십칠일이죠. 근데 무엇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라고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바로 예수님의 오심을 기준으로 역사가 나뉘었다는 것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놀랍지요.
역시 우리 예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메시아 되신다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은 조금 더 성경에 대해서 깊이 배우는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성경은 하나님의 스스로를 드러내는 계시라고 배웠는데요. 이 하나님은요, 스스로를 드러내실 때 여러 가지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로 드러내셨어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이 성경이라는 특별 계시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이 성경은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적혀진 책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에 의해서 적혀진 책이냐면 바로 사십여 명의 저자에 의해서 적혀진 책이에요. 이 사십여 명의 저자에는요, 직업이 너무나 다양해요. 왕도 있고 목자도 있고 의사, 랍비, 세리, 정치 지도자, 어부도 있고요. 장군도 있어요. 다양한 사회 계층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쓰여졌어요. 때로는 평상시에도 쓰여지고요. 전쟁 중에 포로가 됐을 때, 또 여행 중에도 쓰여지고요. 감옥에서도, 왕궁에서도, 깊은 웅덩이와 같은 고난에서도, 광야에서도 쓰여진 책들이 바로 성경입니다. 너무나 다양한 저자에 의해서 쓰여졌다. 그치요? 그렇다면 얼마나 걸리는 시간 동안에 성경이 쓰여졌을까요? 네, 성경은요, 약 천오백 년에서 천육백 년의 시간 동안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성경의 기록자들, 즉 기자들이라고 하지요. 성경의 기록자들에게 하나님이 감동을 주세요. 그리고 영감을 불어넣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하시고 싶은 이 계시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쓰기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세야, 오늘 내가 너에게 이러한 것들을 보여주겠다. 하나님이 때로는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어떠한 장면을 보여주시기도 하시고 한 사람에게 감동을 주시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이 성경의 기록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들을 기록해 놓은 책이죠. 그런데 이 성경은요, 세 가지의 언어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러한 다양한 환경, 다양한 저자, 오랜 시간에 걸쳐서 쓰여진 이 책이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은요, 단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초점이 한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어쩜 이렇게 성경은 통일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을까? 전도사님 한 사람도요, 오 년 전에 적은 설교문과 지금 적은 설교문이 너무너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전도사님이 결혼하기 전에, 그리고 결혼한 후에, 그리고 아이를 낳기 전에, 아이를 낳은 후에 똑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다양한 경험과 또 다양한 배움 가운데 깨달음들이 얼마나 많이 바뀌어가는지, 그리고 제가 쓴 글들이 얼마나 많이 달라져 가는지를 저 스스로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에 여러 사람에 의해서 적힌 이 성경이라는 책들이 얼마나 한 가지 초점을 다루고 있는가를 봤을 때 우리는 이 성경이 아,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쓰여졌지만 그 안에는 통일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떠한 통일된 이야기가 있을까? 오늘 세 가지에 대해서 배울 건데 여러분 이 세 가지는 꼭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 세 가지, 누군가 여러분에게 성경은 무슨 이야기가 적혀 있어? 라고 물어본다면 어, 뭐 다윗 이야기도 있고 뭐 왕 이야기도 있고 전쟁 이야기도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결국 이 세 가지 이야기가 있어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를 원해요. 그래서 성경의 세 가지 주제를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 첫 번째는 무슨 이야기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 역사 이야기. 네. 성경은요, 어느 부분을 펼쳐서 읽어보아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경은 두 번째로 어떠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냐면 바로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은 에덴 동산이라는 이 땅에 설립된, 이 땅에 수립된 하나님 나라 이야기로 시작하여서 맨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영원한 회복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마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성경은 전체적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록의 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경은 어떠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냐면 바로 언약 이야기라는 것이죠. 성경은 구약이 바로 옛 언약이고 신약이 바로 새 언약인 것처럼 성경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계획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성취, 완성되는 과정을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그래서 성경은요, 어떠한 장면을 펼쳐봐도 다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구나, 하나님 나라 이야기구나, 하나님의 언약 이야기구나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구약에도요, 예수님 이야기가 있어요. 예수님의 구원의 그림자 모양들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펼쳐져요. 언약 이야기가 펼쳐져요. 앞으로 구약 여행을 떠나면서 성경에 이러한 세 가지 이야기가 동일하게 나오고 있구나. 아, 성경은 통일된 이야기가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말을 함께 기억해 볼까요? 성경의 육십육 권은 어떻게 된 이야기를 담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통일된 이야기를 담고 있지요. 물론 성경의 육십육 권은요, 각각 성경들마다 조금씩 다른 주제들이 있어요. 하지만 전체 육십육 권을 전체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결국은 세 가지라 그랬지요. 첫 번째 무엇이었나요? 구원, 역사, 이야기지요. 아멘. 두 번째는 어느 나라 이야기인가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 이야기. 성경은 이렇게 통일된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을 읽을 때는요, 성경의 큰 구조를 먼저 알고 읽으면 성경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어디를 찾아갈 때요, 먼저 지도를 본단 말이죠. 지도를 보고 아, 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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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게 되는구나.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바라보고 그 길을 직접 가게 되면 그 길을 갈 때 당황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성경도요, 무작정 읽는 것보다 성경의 커다란 구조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라는 것을 먼저 배우게 되면 우리 친구들 성경을 읽으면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나온 각각 색색깔의 이 박스들이 바로 성경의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자, 온 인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기점으로 바로 구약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인류, 다시 한번 온 인류까지 구원이 펼쳐나가는 이 부분을 신약이라고 해요. 구약과 신약은, 구약은 오실 메시아 이야기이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 이야기입니다. 한 개 더 덧붙이자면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 메시아의 이야기이기도 하지요. 자, 그렇다면 오늘요, 이 구조가 우리 머릿속에 딱 들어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구구단을 외우지요. 구구단을 왜 외우나요? 구구단을 외우고 있으면 어떤 계산이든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실수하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요, 성경도요, 그냥 성경은 깨달음이야. 성경은 어떠한 어, 뜨거운 것을 느끼는, 그냥 뜨거운 마음을 느끼는 은혜를 받는 그냥 도구야 라고 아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요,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전심전력으로 배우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는 이성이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은요, 열심히 배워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구조를 배워볼 텐데, 자, 중심이 무엇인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처음이 무엇인가요? 왼쪽에 초록 박스로 나오는 온 인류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빨간 박스로 마치는 온 인류로 끝마치게 됩니다. 즉, 성경은요, 하나님의 온 인류 구원 이야기예요. 구원 프로젝트예요. 하나님은 온 인류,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 전해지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온 인류로 시작하여서 다시 한번 온 인류로 가는 성경의 구조를 하나하나 볼게요. 자, 온 인류에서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택하십니다. 여러분, 두 번째 이스라엘이에요. 나라로 좁혀졌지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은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를 택해요. 여러분, 요셉의 열두 형제 중에 유다 지파를 하나님께서 택하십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 중에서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그리고 끝까지 남은 자, 하나님이 남은 그루터기와 같은 자를 통해서 결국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점점 점점 좁아지는 게 보이지요? 하나님의 구약의 이야기들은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초점이 좁아지고 있어요. 우리 한번 구약을 다시 한번 더 외워볼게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온 인류, 그리고 이스라엘, 그리고 세 번째 유다 지파, 그리고 남은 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바로 구약의 구조예요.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기 위해서 어떠한 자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진행해 나가시는가? 그것이 바로 구약의 이야기이고, 물론 사람들은 너무나 연약해서 실수합니다. 그리고 넘어지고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합력하여서 결국은 선을 이뤄내시는 이야기. 그게 바로 구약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약으로 한번 가볼게요. 신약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하신 첫 번째 열두 제자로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열두 제자. 그리고 이 열두 제자를 통해서 처음에 교회가 세워지게 돼요. 여러분, 사도들과 열두 제자를 통해서 세워지는 첫 번째 이 교회들을 우리는 초대교회라 그래요. 처음 교회다, 최초의 교회다 해서 초대교회라고 하고요. 이 초대교회를 시작으로 해서 온 전 세계의 선교로 어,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동양산 영광교회를 다니지요. 그뿐만 아니라 여기 이 지역엔 많은 교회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 열방의 교회들, 전 세계들의 교회들을 하나님은 지금 세워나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결국은 온 인류로 구원이 퍼져나가게 되지요. 그래서 주님은요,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어달라 라고 주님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두 제자, 그리고 초대교회, 열방의 교회들, 온 인류까지 신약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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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이 퍼져나가는 이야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가장 넓은 온 인류부터 다시 끝에 있는 온 인류까지 한번 보지 않고 전도사님과 외워볼게요. 시작! 온 인류. 그 다음에 어떤 나라인가요? 이스라엘. 어느 지파인가요? 유다 지파. 그리고 어떠한 자들인가요? 남은 자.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자, 예수님은 몇 명의 제자를 세우셨나요? 열두 제자. 그리고 초대교회. 그리고 오늘날 열방의 교회들. 그리고 마지막 온 인류입니다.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성경의 전체적인 구조가 좀 새겨졌는지 궁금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다 외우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 구조를 반드시 외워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알고 성경 가운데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성경을 배워요 라는 단원으로 여러분과 함께 성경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우리 통일성 기억나나요? 첫 번째, 하나님의 구원 역사였고, 하나님 나라 역사였고, 언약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일관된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 이 구조를 알면 성경 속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할 수 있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부분들을요, 잘 복습하고 다시 한번 마음에 잘 새겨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문가들이 다 되는 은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교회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비대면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대면 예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자발적인 예배자가 되어야 돼요. 내가 내 예배를 야무지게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마음과 환경을 미리 미리 준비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예배 이후에는요, 꼭 인증샷을 잊지 마세요. 꼭 내가 인증을 해서 선물을 받기 위해서 인증을 해야지가 아니라 인증샷을 통해서 서로 전도사님과 선생님과 저 예배 잘 드리고 있습니다 하고 교제할 수 있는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인증샷에는요, 여러분의 모습들과 화면 모습과 필기 노트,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필기 노트 모습들을 함께 담아주면 되는데요. 우리 지금까지 친구들이 일월달 일월 첫째 주, 둘째 주 때 보내줬던 인증샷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우와, 너무 멋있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각각 집에서 멋지게 비대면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항상 너무 안타까운 것은 늘 드리는 친구들은 참 잘 드리고 있는데 또 드리지 못하는 친구들은 계속해서 드리지 못한다는 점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어제 토요일 날 각반 선생님이 부모님께 여러분께 다 연락을 한 걸로 전도사님 보고를 받았는데요. 우리 친구들 각 집에서 쑥스러워하지 말고요. 나의 예배 모습 어머니 아버지 저 찍어주세요 라고 부탁하시고, 만약에 혼자 있다면 스스로 모습을 한번 찍어보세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예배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사진을 찍으시고 각 반 선생님에게 보내주시면 전도사님이 또 이렇게 함께 모아서 여러분 출석 체크하시는 분이 계세요. 우리 선생님이 귀하게 출석 체크를 해주시면 이것들을 다 기록들을 모아서 월 말마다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린 친구들에게 문고리 심방에 가서 선물을 드리는 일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힘써서 인증샷에 참여해 주세요. 자, 세 번째 광고는요. 어, 이 문고리 심방에 대한 광고예요. 이월 일일부터 육일 이월 첫째 주간에 문고리 심방이 있어요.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연락을 한 다음에 각 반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이 여러분의 각 집에 어, 찾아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나지 못하면 문고리에 선물을 걸고 올 거고요. 만나게 된다면 즐겁게 인사도 나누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문고리 심방을 하냐면 일, 이월자 생일 선물도 주, 드릴 거고 인증샷 성공한 친구들에 대한 선물, 그리고 이월 예배 드릴 때 참고할 만한 예배 키트들을 넣어서 선생님들이 방문을 할 예정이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남은 일월 셋째 주, 넷째 주라도 열심히 인증샷에 참여해 주시는 귀한 친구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너무나 놀라운 구원의 책인 이 성경을 함께 힘써서 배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주일간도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가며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